안녕하세요. 지혜를 구하는 사람 지구인 전미옥입니다. 오늘은 5장 2절 지각과 정서 두 번째 내용 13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존 웰우드는 정서는 자아가 흘리는 피라는 표현을 쓰면서 정서는 무엇인가 우리를 건드렸을 때 가슴 주변의 방어체계가 건드려지면서 흐르기 시작하는데 이를 통제하는 것은 방어체계의 깨짐을 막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자아가 피를 흘리도록 허용하면 가슴은 열린다고 말합니다. 그는 정서적 혼란의 한가운데에 머물면서 판단과 이야기를 끊어버리면 진정한 생명력을 발견할 수 있음을 주장합니다. 이러한 느낌이나 정서에 대하여 바로 알아야 됨을 붓다는 다음과 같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선정에 들어 분명히 알고 주시하는 붓다의 제자는 느낌과 느낌의 발생을 알며 어디서 느낌이 소멸하는지를 알며 그리고 느낌의 소멸에 이르는 길을 아느니라. 비구는 느낌의 소멸로 욕망 없이 완전한 열반에 드네. 이렇게 느낌의 소멸을 설하는 것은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느낌이 결국은 탐진치의 집착으로 이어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지속적인 지각 상의 활동과 정서를 통해서 자신의 존재를 확인하고 느낍니다. 또한 우리들이 몸담고 있는 세계 역시 오온에 의해 경험된 세계이자 연기된 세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온, 색, 수, 상, 행, 식에 의존해야 살 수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들의 오온작용은 정확한 분리가 가능한 단순한 작용들이 아닙니다. 오온은 상호적인 관계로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인지과학이 놀랄 만큼 발전했지만 우리들의 정신작용 과정을 완전히 밝혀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연구는 지금도 계속 진행 중입니다. 인지신경과학에서 최첨단의 기구들을 가지고 뇌를 열심히 연구하고 있지만 학자들마다 의견이 매우 다양합니다. 이것은 그만큼 인간의 정신작용이 복잡하기도 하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600년 전 붓다는 이렇게 복잡한 정신작용인 정서수와 지각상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연기에서 수의 다음 과정을 애욕과 연결지음으로써 이미 수의 단계에서 지각상과 복잡하게 얽혀 있는 것을 파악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수행을 통한 붓다의 확철한 자기 체험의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5장 2절 지각과 정서 두 번째 내용 지각과 정서 14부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